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Derek Lunsford가 알려주는 최고의 어깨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lying cable lateral raise라고 합니다. 측면 삼각근을 활성화시켜주는데 굉장히 좋은 종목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깨 운동 첫 종목이 아니면 마지막 종목으로 가장 추천하는 종목들 중 하나라고 합니다. 보시면 케이블을 손목에 걸어놓고 fat grips를 잡은 상태로 해당 동작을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전완과 손목의 개입 없이 순수하게 삼각근에 자극을 전달하는 데 유리하기 때문에 최근 들어 굉장히 애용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지면과 평행하게 들어 누워서 진행하게 되면 약간 자세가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등받이를 사용하여 가슴을 열어주고 약간의 인클라인 각도로 진행해주는 것이 자연스럽게 동작을 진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Cuff strap 그립을 사용하여 진행하는 것도 좋지만 해당 그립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냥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케이블 그립을 손목에 걸어놓고 진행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덤벨 사레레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에프에스씨 세븐 스타일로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데렉의 경우 전면과 후면 삼각근 운동 전에 측면 삼각근을 완전히 털어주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삼십 초의 짧은 쉬는 시간을 유지하면서 측면 삼각근에 강한 펌핑과 자극을 전달해준다고 합니다. 원래 에프에스씨 세븐은 총 일곱 세트라는 것이 포인트이지만 바로 직전에 cable lateral raise를 진행해 주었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다섯 세트만 진행해줄 예정이라고 하네요. 세트 중간중간에는 해당 부위를 쥐어짜주면서 최대한의 혈류를 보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덤벨 shoulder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가벼운 중량부터 중량을 서서히 올려준다고 하는데요. 데렉의 경우 모든 종목에 있어서 처음부터 고중량으로 진행하기보다는 동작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충분한 웜업 이후 메인 중량 세트들을 진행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지나친 중량을 사용하기보다는 신체 회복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평소와는 다르게 지나친 중량의 사용은 자제해준다고 하네요. 매일매일 닥치는 대로 더 무겁게 드는 것보다는 전략적으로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의 느낌으로 신체 컨디션에 맞게 중량을 체계적으로 세팅해주는 것이 부상의 예방과 근성장에 더 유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또다시 에프에스씨 세븐 스타일로 돌아와서 덤벨 rear delt fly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그냥 사레레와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상체를 전방으로 약간 기울여준 상태로 진행해줌으로써 후면 삼각근의 자극에 집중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덤벨을 몸에서 멀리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주는데 역시 지나친 중량을 사용하기보다는 적당한 중량으로 고반복으로 진행하며 펌핑과 자극을 위주로 해당 부위를 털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중간중간에 테스토스테론 증가를 위해서 여친과의 키스도 잊지 않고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데렉의 경우 각 부위별 운동을 진행할 때 최소 한 가지 이상의 에프에스씨 세븐 방식을 이용해주는데 어깨 운동의 경우 최소 두 가지 이상의 종목들을 에프에스씨 세븐 방식으로 진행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삼각근의 경우 작은 근육들이기 때문에 프레스를 제외하고는 자극 위주 훈련이 좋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종목은 덤벨 shrugs를 간단하게 진행해준 뒤 마무리는 약점 부위인 종아리 운동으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저번에 어떤 분께서 어깨 운동을 하는데 도대체 왜 종아리 운동을 같이 하는지 물어봐 주셨는데요. 그냥 종아리가 약점 부위라서 운동의 빈도를 높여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Derek Lunsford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Derek Lunsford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